올해는 집안에서 좋은 일이 연달아 터질 기운이 강한 띠들이 있습니다. 이런 기운은 단순한 운이 아니라 가족과의 인연과 집터의 흐름이 맞아떨어져서 생겨요. 원숭이나 소띠는 안정은 있지만 오늘 말씀드릴 띠들만큼 경사가 이어지는 기운은 약합니다. 먼저 화면 속 복주머니를 두 번 눌러주세요. 올 한 해 가족과 나눌 기쁜 소식을 마음속에 그려보셔도 좋습니다. 겹경사 터질 띠 3위는 닭띠입니다. 닭띠는 올해 가족과 관련된 즐거운 소식이 이어질 운이에요. 결혼, 취업, 합격 등 한 번에 여러 경사가 겹치는 경우가 많죠. 특히 집안의 웃음과 손님이 끊이지 않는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2위는 듣는 순간 고개를 끄덕이실 띠일 거예요. 2위인 개띠는 올해 집터와 재물 기운이 동시에 상승하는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가족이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예상치 못한 기쁜 소식이 생기고 그 기운이 다른 가족에게도 번져서 경사가 이어지는 팔자죠. 집안에만 있어도 좋은 소식이 들어오고 누군가의 성취나 변화가 또 다른 경사를 불러오는 해입니다. 올해는 손님 발걸음이 끊이지 않고 웃음이 끊기지 않죠. 이 모든 기운을 가장 강하게 품은 겹경사가 올 띠 1위는 바로 용띠입니다. 댓글에 경사라고 남겨주세요. 기쁨과 행운이 문 앞까지 찾아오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